제목은 예수님처럼입니다. 언젠가 김수호 목사님께서 고난주간인가에 무료로 어떤 뮤지컬이 있는데 오늘까지 무료로 볼 수 있어요 하면서 링크를 걸어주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안 물어볼게요. <laughs> 네, 저희는 마지막 날 무료라니까 오늘 봐야지 그러면서 이제 봤어요. 거실에서 시청을 하고 있었는데 로마 병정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이제 마지막 만찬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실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림을 너무 <laughs> 잘 준비하셨네요. 제가 부탁도 안 했는데, 네, 저렇게 발을 씻기고 계셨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가 늦게 들어왔어요. 그 뮤지컬에서는 늦게 들어왔어요. 근데 놀라운 건 예수님께서 아주 처연하고 담담하게 그 유다의 발을 씻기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왜냐하면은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 넘길 거라는 거를 예수님은 아셨잖아요. 알고 계셨는데 배신자, 나 같으면은 저 같으면 이 배신자 나를 팔아먹어? 그래서 쳐다도 안 봐. 막 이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유다의 발을 씻기시는 거예요. 저는 함께 사역하다가 저희를 배신하고 떠나간 자들을 아직도 용서를 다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예수님 저렇게 하실 수 있을까? 나 같으면 절대 못할 것 같아. 그러면서 계속 놀라웠어요. 놀라워서 끝까지 봤어요. 예수님이 밤새 고통 당하시고 또 그 다음날 십자가에 그 모진 고통을 다 당해서 죽기까지, 그리고 다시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기쁨으로 그 뮤지컬을 마쳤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대신 제물이 되어주시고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이 아주 감사와 기쁨으로 남았어요. 그런데 저의 지금의 현재의 그런 상황에서 그 뮤지컬을 보고 가장 길게 남은 그 여운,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예, 아까 말한 거. 예수님께서 배신자의 그 발도 씻겨주시고 그 배신자를 섬겨주셨다는 거. 그것이 저한테 너무 오래 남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잠을 잤어요. 밤이 됐습니다. 아침이 됐어요. 저예요. 제가 이제 아침이 됐어요. 일어났어요. 이제 아침에 매일 성경을 읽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려고 딱 폈는데 또 한 번 놀랐어요. 왜 놀랐을까요? 그 페이지에 소제목이 있었는데 뭐라고 적혔냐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다.
뭐죠? 오늘 세족식, 자꾸 성찬식이랑 <laughs> 막 헷갈립니다. <laughs> 세족식 그 부분이 제가 성경을 읽을 그날 읽을 그 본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와, 하나님께서 이것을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그리고 우리 교회에 이 말씀을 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한 번 놀랐어요. 자꾸 어메이징한데요. <laughs> 왜 또 놀랐을까요? 주일이랬어요. 자, 백민수 목사님께서 설교하는 날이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 설교를 하시는데 제가 그 마음에 담고 있던 그 메시지와 너무 일맥상통하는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 이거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확증을 하게 됐어요. 자, 이렇게 절기와 상관없이 세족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같이 교독을 하며 읽겠습니다. 이쪽이 왼쪽이죠. 왼쪽에 계신 분이 먼저 읽고 그다음 오른쪽 계신 분 읽겠습니다. 3절부터 네, 읽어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시작. 저녁 먹는 중 예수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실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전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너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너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이 세족식에는 섬김과 사랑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세족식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서로 섬기고 사랑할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실 세족식이 있었던 최후의 만찬의 날까지도 제자들은 서로 누가 높은가에 대해 관심을 기울이면서 치열한 다툼을 벌이고 있었어요. 마음속으로는 항상 그게 관심이 있었고 그것이 노골적인 다툼으로 나타날 때도 있었습니다. 마지막 만찬을 하던 목요일 저녁에 세수대야와 물이 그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발을 닦아주지 않은 채로 그냥 식사를 한 거를 보면은 제자들은 더 낮아지는 것에 대해서 거북함을 느끼고 있었던 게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종들이 발을 씻어주는 그러한 관습 때문입니다. 그러한 제자들의 마음을 간파하신 예수님은 손수 그들의 발을 씻어주심으로 섬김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족식을 통해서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섬김 그 이상의 의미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세족식의 핵심의 목적은 섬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바로 섬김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이 있죠. 마가복음 10장 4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이 세족식이 거행된 때는 최후의 만찬 그때였습니다. 예수님은 식사를 하시던 중에 갑자기 일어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3절에 보면 저녁 먹는 중에 예수는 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저녁 먹는 중에 예수님이 세족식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당시 예수님의 생각과 제자들의 생각의 차이입니다. 생각의 차이. 최후의 만찬을 하시며 세족식을 하신 이때는 예수님이 체포되시기 불과 몇 시간 전이었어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바로 전날이 목요일 저녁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날을 영어로 Good Friday라고 합니다. 네, 거기 PPT에 있죠. 제가 발음이 안 좋아서 스펠링을 봐야 될 것 같아요. Good Friday 있습니까? <laughs> 없습니까? 네. 그러면 발음이 들리셨죠? 네. <laughs> 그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을 Good Friday라고 한답니다. 자, 그런데 최후의 만찬을 드신 목요일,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날이죠. 그날을 뭐라고 부릅니까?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Maundy <laughs> Thursday라고 부릅니다. 예, 저도 발음은 잘 모르겠어요. 예, Maundy라는 말은 라틴어, 그 다음 PPT를 보겠습니다. 라틴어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laughs> 갑자기 당황스럽죠? Mandatum. 네. Mandatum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자, 이것은 바로 계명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계명은 무엇일까요? 영어로 읽어볼까요? 시작. Commandment. 네, 이건 너무 쉽죠? <laughs> 네, 이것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후에 예수님이 새 계명을 주신 것에서 나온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그 목요일은 바로 새 계명을 주신 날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34절. 예, 말씀이 혹시 있나요? PPT가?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새로운 계명을 주셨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네. 구약에는 엄청난 많은 계명과 율법이 있었잖아요. 613가지의 계명을 옷에다가 적어가지고 막 입고 다니고 또 뭐 이마에 새기고 팔목에 새기고 뛰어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말씀들을 주셨어요. 제가 이 613가지를 어떻게 기억하냐면 제 생일이 6월 13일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숫자가 다 안 좋았어요. 6도 숫자가 좀 안 좋잖아요. 또 13도 뭐 13일에 금요일 막 이런 영화가 나와가지고 숫자가 다 안 좋았어. 그래서 어머 내 생일 나 축복받지 못하고 태어났나 막 이랬는데 하나님의 <laughs> 말씀, 목사님 웃으셨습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 613가지를 구약시대 사람들은 이렇게 막 제사장들은 옷이 길잖아요. 이 안에 새겨가지고 막 그거를 막 이렇게 항상 뛰면서도 읽을 수 있게, 예, 그렇게 하였다고 합니다. 그 율법은 그들에게 생명과도 같았어요. 여러분 십계명 아시죠? 그리고 또 죄를 지었을 때 죄사함 받기 위한 그 엄청난 제사법들, 엄청난 소와 양을 죽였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율법을 지키려고 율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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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법 하고 외쳤어요. 그렇지만 정작 그 율법은 사랑이 없는 그냥 법을 지킨 거예요. 여러분 운전하다가 빨간불 들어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정답, 빙고. 네, 나 멈춥니다. 자, 멈출 때 사랑 가지고 멈추나요? 아니면 그냥 법을 지키나요? 그냥 법을 지키죠. 네, 그런 거예요. 자, 어느 정도 직장인들은 세금을 냅니다. 세금 법이 있어요. 자, 세금을 낼 때 세금 법을 지킵니다. 자, 사랑을 가지고 지킵니까? 그냥 세금을 냅니까? 그냥 냅니다. <laughs> 네. 그렇게 사람들이 율법을 형식적으로 사랑 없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 없이, 그렇게 율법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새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바로 새 계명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다시 그 세족식 현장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때 예수님의 마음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죽음의 사명을 다 이루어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계명을 온전히 완성하는 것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상태셨어요. 그 세족식을 하는 그 상황에서. 하지만 제자들은 완전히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은, 제자들과 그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로마의 지배에서 자기들을 이 로마의 압박에서 해방시켜줘서 독립된 유다라는 나라로 독립시켜주길 바랬어요. 예수님이 자기의 왕이라 불렀잖아요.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 메시아가 아니고 그들은 진짜 한 나라의 왕, 대통령, 독립된 정부를 가진 그 왕을 생각한 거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왕이시잖아요. 예수님은 어떤 왕이십니까? 우리가 죄의 값으로밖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사망, 흑암, 가난과 저주로부터 구원하신 진짜 구원자, 만왕의 왕, 그 왕이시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그런 영적인 눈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제 예수님이 우리 유대인의 우리의 왕이 되실 거야. 로마 정부는 이제 끝났어. 왜냐하면 예수님이 엄청나게 많은 기적을 베푸시는 걸 봤거든요. 제자들의 관심은 이제 오직 예수님이 권력을 잡으면 누가 가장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누가 그분의 오른팔에 되어서 국무총리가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장관이 될 것인가? 거기에 지금 관심이 많은 거였어요. 평소에 누가 크냐 하고 막 싸우는 본문이 있잖아요. 성경 본문. 바로 그런 거였어요. 자, 유대인의 관습을 보면 주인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식사를 하기 전에 식사를 할 때 그 집에 노예가 있어요. 종입니다. 이 종이 주인의 발을 씻기는 관습이 있었어요. 그럼 발을 씻겨주면 발을 깨끗이 씻고 그럼 피곤이 풀리겠죠? 그러면서 이제 저녁을 먹고 하루 일과를 마칩니다. 그런데 주인도 하루 종일 나가서 일을 했고요. 노예도 종도 하루 종일 일을 했잖아요. 그런데 주인은 집에 돌아오면 식사를 하고 쉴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종은 주인이 돌아오면 그때부터 또 다시 다른 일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주인의 발을 씻겨야 되고요. 주인의 식사 자리에 시종을 드는 거예요. 잠자리에 들기까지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이 만약에 좀 되게 성격이 막 있고 리더십이 있고 막 이런 종이었어. 만약에 종이 이런 거야. 야, 나도 하루 종일 일했는데 당신도 당신 발 자기가 닦고 나는 내 발 닦고 이렇게 하자고 막. <laughs> 만약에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없죠. 빙고 정답. 자, <laughs> <laughs> 아니, 목사님이 왜 이렇게 반응을 원하시는지 알겠어요. 네, 이제 알겠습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네. 자, 그렇게 종은 할 수 없어요. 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주인이 뭐든지 시켜만 주십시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끝까지 섬기는 게 종인 것입니다. 이것이 종의 태도이며 본분인 것이에요. 발을 씻기려면 무릎을 꿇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고개를 숙이는 자세가 됩니다. 예수님, 천지의 창조주시고 통치자시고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 미천한 바다의 고기잡이였던 그 어부들 앞에서 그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여서 그들의 발을 친히 닦아주신 거예요. 스스로 종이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3장 11절에서 12절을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줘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자, 주인인 내가 종이 하는 일을 하면서 본을 보였으니 내가 이렇게 한 것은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섬기라고 본을 보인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종은 발을 씻길 뿐만 아니라 그 주인의 원하는 것을 하는 사람이에요. 명령대로 하는 사람이죠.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사람을 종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종은 주인의 뜻대로 하는 사람을 종이라고 해요. 내 뜻대로 하는 사람을 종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종은 주인에게 순종, 복종하는 사람입니다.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은 주인이십니까? 종이십니까? 여러분은 주인처럼 살고 있습니까? 종처럼 살고 있습니까? 네, 저도 부끄러워서 대답을 못하겠습니다. 아마 대부분 종처럼 되기를 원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낮고 낮은 자리에서 종이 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사명을 완성하신 거예요. 예, 종이 되지 않으셨다면 완성하지 못하셨을 거예요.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이렇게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시고 종의 형체를 가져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해주셨는지 그 다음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네, 아까 그 말씀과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종의 형체를 가져서 그 구원의 사역에 순종하셨더니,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9절, 하나님이 예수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아까는 예수님이 무릎을 꿇었죠. 이제는 모든 자들이 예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렇게 죽기까지 복종하셨더니 하나님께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 원하십니까? 아멘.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 그런 찬양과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 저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정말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처럼 주인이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서로 섬기는 종의 자리에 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뜻대로 이곳에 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따라서 고향과 친척과 부모를 뒤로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큰 비전을 품고 왔지만 여기 왔더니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불평과 의심도 많이 생겼습니다. 또 서로가 다른 생각을 했을 거예요. 여기가 아닌가 봐. 그냥 한번 거쳐가는 곳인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었나? 이런 등등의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요. 그러나 그게 아니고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일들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하기보다는 내 뜻을 멋지게 좀 이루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원하는, 내가 꿈꾸는 어떤 모양의 교회, 그런 모임, 또 내가 바라는 목회자, 내가 바라는 사모님, 그들과 함께, 또 내가 바라는 성도, 내가 바라는 그 어떤 누구와 함께 그것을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이제 이 모든 것을 다 버립시다. 예수님도 종이 되셨는데 우리가 뭐라고, 우리가 도대체 뭔데 자꾸 내 뜻을 주장합니까? 위대한 영도자 모세도 여호수아도 신을 벗었어요. 하나님께서 내 발에 신을 벗으라. 신을 벗는다는 것은 나는 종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주권 안에 속하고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받은 것이에요. 모세도 여호수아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자, Alive Church도 있고 디딤돌 Jesus Movement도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도 사용하시지만 우리 중앙빛 교회에 주신 특별한 사명이 있기에 우리는 지금 이 서충주 땅에 지금 이곳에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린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 있어요. 근데 혼자 가라 하지 않고 함께 가라고 모두 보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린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오직 하나님, 주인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그리고 겸손히 내 뜻을 내려놓고 서로의 발을 씻기는 자세로 겸손히 섬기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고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실 것입니다. 주인은 종에게 일을 시켜 자기의 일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내가 먼저 하려고 앞서지도 말고 또 너무 뒤처져서 막 궁시렁대면서 질질 끌려가지도 말고 맡겨주신 일에 감사와 기쁨으로 온전히 섬겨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뜻만을 이루는 우리 중앙빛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을 하고 간단히 기도하고 세족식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찬양할 텐데요. 아까 말씀과 같이 하나님 당신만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저는 종일 뿐입니다. 겸손히 주님의 이름만 높입니다 하는 종의 마음으로 진심으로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온 마음과 뜻 다해 주 사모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예수님, 예수님
찬양 받으소서.
아멘. 주님만 찬양 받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찬양 받으소서.
아멘. 주님 찬양 받으시옵소서.
세상에 내 우리 위해 성령
주셨네. 예수님 찬양 받으소서. 3절입니다. 위로의 성령님, 위로의 성령님이시여. 위로의 성령님, 지금 이 시간에 함께 하시옵소서.
위로의
성령님이시여. 아멘.
우리 안에 계셔서 인도하시네. 위로의 성령님이시여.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에 따라서 예수님과 같이 겸손하고 낮은 종의 모습으로 서로 섬기고 또 새 계명 주신 서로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대로 저희들 그렇게 사랑하면서 섬기면서 끝까지 아버지의 영광을 돌리며 아버지의 뜻만을 이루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